안녕하세요. 미묘퀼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기자기한 작품에 많이 사용되는 아플리케 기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아플리케는 공그르기랑 감침질이 섞여있는 바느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직선에서는 많이 어려워하시지 않는데 곡선 부분을 매끄럽게 처리하는 거를 많이 어려워하시거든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나뭇잎 모양이랑 하트 모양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나뭇잎 모양과 하트 모양 둘 다 꼭지점이 식서 방향을 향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아플리케는 패치워크와는 다르게 천의 앞면에다가 아플리케 할 선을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바탕천에도 똑같이 무늬를 그려서 아플리케가 어느 위치에 정확하게 자리 잡아야 되는지 가이드선도 그어주는 게 좋습니다. 아플리케는 패치워크와는 다르게 오 밀리미터 정도 시접을 남겨놓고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나뭇잎 모양의 경우에 끝 양쪽 부분이 뾰족하기 때문에 나뭇잎 모양 끝으로 갈수록 조금 더 시접을 작게 남겨줬어요. 하트 모양 아플리케 천도 나뭇잎 모양과 같게 오 밀리미터 정도 시접을 남겨놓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바탕천 위에도 아플리케가 정확한 위치에 올라갈 수 있도록 템플릿으로 가운데 위치에 정확하게 선을 그어주세요. 먼저 나뭇잎 모양 아플리케를 해보겠습니다. 꼭지점이 되는 곳부터 바느질을 해줄 건데요. 저는 반시계 방향으로 바느질을 해줘요. 그래서 꼭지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을 먼저 접어줘요. 그런 다음 가이드선에 맞춰서 아플리케를 해줄 건데요. 접은 선을 가이드선에 정확하게 맞게 위치해 놓는 게 아니고 선이 살짝 보이도록 위치해서 아플리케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보시는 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빨간 색깔 실을 사용할 건데요. 아플리케는 원래 바탕이 되는 원단 위에 아플리케가 되는 천을 올려놓고 작업을 하는데 그 위에 올려놓은 천이랑 같은 색깔 실을 사용해 주는 게 맞아요. 실은 너무 길지 않게 아플리케 할 만큼만 잘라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뾰족한 모서리가 있는 나뭇잎 모양의 경우에 뾰족한 부분부터 아플리케를 해주면 나중에 마무리할 때 천을 접어 넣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모서리 시작점 이전에 아플리케를 시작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플리케 할 천의 접어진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잘 고정시켜주세요. 바느질 시작점은 바탕천 뒷부분이에요. 뒷부분에서 바늘을 찔러 올라오면서 아플리케 할 천 테두리 부분을 실 한두 올 정도 두께만 걸친다는 느낌으로 찔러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바느질을 하실 때는 실이 나온 곳 바로 옆으로 바늘을 넣어주시고요. 넣으신 다음 공그르기를 하듯이 한 땀 떠주시고 올라오실 때 아플리케 천을 한두 올 떠준다는 느낌으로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아플리케 한 실을 살살 잡아당겨서 바느질한 아플리케 실을 안 보이도록 잘 숨겨주세요. 아플리케 바느질을 한 뒷부분을 보시게 되면 바늘땀과 바늘땀 사이가 아주 좁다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아플리케 한 게 예쁘게 되지 않았다면 뒷면을 확인해 보시고 지금 보신 사진과 같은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나뭇잎 모서리를 손으로 접거나 바늘로 접어서 넣어가면서 뾰족하게 만들어주세요. 모서리를 뾰족하게 접었다면 바늘을 실이 나온 곳과 정확하게 일치한 곳에 넣어서 한 땀 떠서 아플리케를 해주세요. 곡선 아플리케를 자연스럽게 하시려면 바늘 끝을 이용해서 시접을 밀어 넣은 다음에 엄지손가락으로 꾹 누른 상태에서 바느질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때 너무 욕심을 부리지 않고 엄지손가락으로 고정할 수 있을 양만큼만 시접을 밀어 넣으시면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자연스럽게 해주는 방법입니다. 아플리케를 하다가 혹시라도 위치가 변경될 수 있으니까 모서리 부분을 미리 고정을 해놓고 바느질을 해줍니다.
바늘 끝이 가리키는 부분이 조금 튀어나와 있죠. 이럴 때는 바늘 끝으로 천을 조금 밀어 넣으시면 모양을 정돈할 수 있습니다. 바탕천 뒤쪽으로 바늘을 뺀 다음 마무리 매듭을 지어주세요. 아플리케한 천하고 바탕천을 서로 떨어뜨려 놔주세요. 그 상태에서 안쪽에 시접만 남겨놓고 가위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이렇게 시접만 남겨놓고 잘라줘야지 솜하고 아플리케한 천이 맞닿기도 하고요. 아플리케 천에 안감이 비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트 모양의 움푹 패인 곳을 아플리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움푹 패인 곳을 일, 이 밀리미터만 남겨놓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바늘 끝으로 시접을 넣어가면서 아플리케를 해주세요. 하트 모양의 움푹 패인 곳을 바늘로 시접을 정리해주세요. 하트 모양 움푹 패인 곳을 아플리케 하실 때는 꼭지점 부분에 정확하게 바늘을 빼서 바늘을 다시 집어넣을 때는 다른 데보다 조금 더 안쪽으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실로 움푹 패인 곳을 안쪽으로 걸어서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바느질을 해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